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401장입니다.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3절입니다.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22절입니다. 열왕기하 18장 22절부터 25절까지 함께 보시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2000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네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1,000번째 이순자 권사님, 황희돈 집사님, 이미경 권사님, 유혜린, 김혜자, 유영선, 유준경, 김준우, 전성, 우선경, 김유신, 장진혁, 규식, 김정욱, 장진영, 김서율, 박연희, 김봉재 성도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저희들의 피곤함과 고단함을 편히 쉬게 하시고 이 새벽에 주님 주신 생명 건강 가지고 새 새벽을 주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여 기도와 말씀으로 은혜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이 순간순간이 주의 은혜입니다. 은혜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호흡조차도 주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하나님 평생 살면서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주님께 귀한 예물 올립니다. 시간마다 1000번째 예물 드리는 손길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평생 주의 은혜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천광역시를 사랑하시고 한국교회와 성결교단과 우리 신성교회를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주의 손에 의지합니다. 해외 나가 있는 자녀들, 군대 나가 있는 자녀들, 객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 집에 있는 자녀들, 병상에 있는 자녀들, 입시와 취업 준비하는 자녀들, 주님 일일이 간섭하시고 도우시고 함께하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평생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아가게 하시며 아버지 어둠의 영들, 저주의 질병들 범접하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불담으로 보호막아 주옵소서. 아버지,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성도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여 하늘 문을 여시고 오늘도 도우심의 은혜가 있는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의 손길 의지하게 나와 싸우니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보호도 하시고 도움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길도 열어주시고 오늘도 우리 주의 성령께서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종 주의 손에 부탁드리오니 성령께서 오늘도 은혜의 통로 축복의 도구로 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하시죠. 합리와. 여러분, 마귀는 이 세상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든지 공격해서 무너뜨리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쓰러지게 하고 포기하게 하려고 수많은 방법을 다 씁니다. 그 심리학 용어 중에 우리의 마음에 그 자기 방어 기제라는 용어가 있어요. 자기 방어 기제라는 것은 불안한 위협으로부터 자기가 평정심을 갖기 위해서 애쓰게 하는 그러한 방어 기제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유형이 있는데, 부정은 일어난 일들을 애써 그것을 아니라고 막 스스로 부정하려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다. 그럴 경우에 아니야, 거짓말이야.
이건 현실이 아니야. 막 혼자 그것을 애써 막 부정하려고 하는 그런 부정의 방어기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억제 억압이 있어요. 억제 억압은 그것을 그냥 애써 막 짓누르는 거죠. 짓누르고 억누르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든지 이 불안으로부터 평정을 좀 찾으려고 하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투사도 있어요. 투사. 투사는 내게 일어난 그런 것들을 다 상대방이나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거예요. 떠넘기는 거예요. 아주 이걸 우리가 잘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또 잘해, 이걸. 쟤들이 미사일을 쏘는 걸 잘못했다고 사과하지 않고 다 누구 때문에 쐈다랍니까? 우리 때문에 쐈대. 우리가 미국하고 군사훈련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쏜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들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그 다음에가 이제 합리화가 있어요. 합리화. 이 합리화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내 입장. 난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나의 그러려고 한 마음이 하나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얘기해요. 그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사울 왕이 있었잖아요. 사울 왕이 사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두 진멸하라는 명령을 받았음에도 어떻게 합니까? 지 눈에 좋은 것들은 다 살려둬요. 양, 소, 사람들 다 살려두잖아요. 하나님의 근심을 받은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을 찾아갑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뭐라고 그래요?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이 양의 소리가 뭔 소리냐? 그랬더니 사울이 하는 말이, 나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다 죽였다는 거예요. 다 죽였대요. 도대체 이게 들리는 소리는 뭔 소리냐 그랬더니, 지금 이것들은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남겨둔 그 기름지고 좋은 것들은 다 남겨뒀다는 거예요. 그게 듣기에는 얼마나 어우 그래요. 하나님 기뻐하시겠네요. 그럴 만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 하는 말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순종보다, 듣는 것보다 양의 기름을, 수양의 기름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아니에요. 듣는 것. 하나님은 어떤 속임수에도 넘어가시지 않습니다. 어떤 얄팍한 상술에도 넘어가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참 사람들한테는 난 이러려고 그랬는데 난 정말 하나님 앞에 깨끗해 이렇게 이야기해도 하나님은 절대로 속지 않으세요.
하나님 앞에 늘 진실하시고 늘 정직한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앗수르 이 산헤립 왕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쳐들어오잖아요. 남유다를 쳐들어왔는데 얼마나 이 히스기야 왕을 무시하면서 언사를 내뱉는지, 이게 랍사게가 와서 이제 대신 이야기하는 거지만 22절 말씀 한번 보시죠. 이제는 그 어제 보던 21절에서는 애굽을 의지하는 것을 조롱하면서 이 상한 갈대 지팡이를 의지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또 히스기야 왕의 믿음을 조롱하고 무시해요. 22절, 23절, 24절까지 보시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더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2,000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22절에서는 히스기야 왕이 지금 모든 산당 제거하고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하지 않느냐. 그럼 그 믿음이 어디 갔냐 말이에요, 믿음이. 그래서 이 믿음을 조롱하고 있고, 그 다음에 23절, 24절에서는 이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무력한지를, 얼마나 힘이 없고 보잘것없는지를 이제 조롱하는 거예요. 23절에서는 네가 만일 말 탈 사람이 있다면 말 몇 마리를 주겠다? 2,000마리를 주겠다는 거예요. 2,000마리. 그러니까 한 말 탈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말 탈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전쟁할 사람이 없다는 거죠. 예, 용기 있는 사람도 없고. 그 다음에 24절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그래서 지금 이 앗수르의 신하 중 한 지휘관도 너희들 얻을 힘도 없고, 그리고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기대조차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대조차도 하지 말래요.
여러분, 그 북한의 요새 뭐 김여정인가 김정은이 동생이 그 내뱉는 말들 보면은 우리나라 대통령을 아주 바보 천치라고 막 표현하고 진짜 엄청 험한, 그 예의도 없이 그냥 점잖게 말하지도 않고 그렇게 쌍욕을 하잖아요. 지금 이 앗수르 산헤립 왕이 랍사게라는 신하를 시켜서 이스라엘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을 이렇게 아주 완전 무시하는 거예요. 완전 믿음도 무시하고 전력도 무시하고 모든 걸 다 무시해요. 그리고 오히려 뭔 말을 하냐 하면 25절 보시죠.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이 랍사게가 하는 말은 자기들이 지금 예루살렘을 치는 거, 남유다를 공격하는 거는, 공격해서 이기는 거는 누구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뜻이래요, 하나님 뜻. 와, 하나님 뜻이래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완전 교란작전이에요. 한쪽에서는 무시하면서 나가고 또 한쪽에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면서 나가고, 지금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서 자기 전쟁을 이거를 포장, 과대, 호사롭게 포장을 하는 거예요. 포장을 하고, 그리고 히스기야 왕의 그냥 강공으로도 나갔다가 여우정책으로 나갔다가 그러면서 히스기야 왕을 완전히 무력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을 다 포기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작전입니다. 여러분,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별 작전을 다 쓰는 게 사탄입니다. 사탄 마귀는 오늘도 성도들이 인생을 포기하게 하려고, 자신의 일을 포기하게 하려고 이런 방법들을 다 써요. 다 써요. 합리화 작전도 쓰고 강공도 쓰고 투사라는 작전도 쓰고, 우리 안에는 나도 모르게 자기 방어 기제가 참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제가 새벽기도 못 나오면은 이해가 되는 사건이죠. 왜 어제 12시 넘어서 잤으니까. 그 여기 이렇게 여기 훤하잖아요. 다 이해가 되는 사건이 이렇게. 다 그렇지. 다. 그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지금 새벽기도 안 나오시면서도 얼마나 편안하시겠어요. 당연히 우리가 12시 넘어서까지 축구를 보고 참, 그 조규원? 그 선수를 전 잘 몰랐는데 어제 보니까 진짜 잘하더라. K리그 뭐 득점왕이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두 골을 그냥, 이럴 줄 알았으면 전반에 두 골을 좀 넣어놓을 걸, 그죠? 그럼 후반에 그냥 지지 않는 건데 3대2로 졌잖아요. 3대2로 그냥 져주었어요, 우리가 또. 네, 참 잘 싸웠습니다. 어떤 모든 승부의 세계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격의 수단이. 근데 사탄 마귀가 쓰는 전술은 그거예요. 합리화, 투사. 자꾸 우리를 합리화시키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낮에 다니엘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만 다니엘이 합리화하려면 합리화할 수 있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죠. 뭐 기도하는 걸 멈추고 사자굴을 모면하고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나서 30일 지나고 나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어요? 아니, 누가 사자굴에 기도하면서 30일 동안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는다는데 누가 기도합니까? 난 그렇다고 해서 내가 기도 안 한다는 건 아닙니다. 나는 요 사자굴 사건 지나고 나면 기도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충분히 그 누구든지 다 이해할 만한 사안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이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정면 돌파했습니다. 정면 돌파. 그런데 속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많은 상황을 주시는데 상황 속에 하나님도 정상을 참작하실 거야 이렇게 말하는 생각하게 하기도 합니다. 속임수, 사탄의 속임수. 주일을 내가 빠져놓고 아유, 내가 바쁜 거 하나님 아실 거야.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알아. 그렇게 말하게 하고, 11조를 안 드리고 하나님 내가 얼마나 궁색한지 아셔. 내가 지금 누구라도 내 입장이라면 11조 아마 안 할걸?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고. 여러분, 우리의 약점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게 사탄이에요. 지금 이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 왕을 향해서 우리가 쳐들어가는 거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 말씀해 주셨어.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놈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들먹거리면서 히스기야 왕의 마음과 믿음을 위축시키고 있어요. 위축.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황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내 방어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핑계나 합리화로 우리가 앞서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지혜와 용기와 믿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앞에 주여 믿음을 주옵소서, 담대함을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믿음 가지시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이번 주간 기도 제목 봅니다. 하늘의 바람을 타게 하소서. 11월 마무리 12월 출발을 은혜롭게 하소서. 교회에 은혜의 기류가 가득하게 하소서. 자녀들의 길을 열어주소서. 환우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더하소서. 주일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세상에 수많은 바람들이 있지만 그 바람에 놀아나는 인생 되지 않고 하늘의 바람 성령 충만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마지막 달입니다. 금년도 마지막 달을 맞는 11월 이제 끝나고 12월이 시작되는 이번 주간입니다. 마무리가 은혜롭게 또 마지막 달을 은혜롭게 출발하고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위해서 또 교회 안에는 무엇보다 이 은혜의 기류가 필요합니다. 늘 분위기가 항상 은혜가 되어야 돼요. 우리 주일 오후에 새가족 환영했는데 얼마나 은혜롭게 은혜가 가득했는지, 하나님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교회가 은혜가 가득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자녀들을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특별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평생 살면서 나의 약함 때문에 믿음조차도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정면 돌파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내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주여 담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할 수 없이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주께서 사랑하시고 오늘도 은혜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서 이 하루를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날을 살아도 세상 바람을 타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세상 분위기에 휩쓸리는 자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늘의 바람을 타는 인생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세상 분위기에 내 인생 편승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며 의지하며 살아가게